온, 해발 한 여기가 한 사백 됩니까?
여기 바닥도 그 정도 나오죠? 사백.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가 영하 이 도니까
예. 예, 사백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해발이 꽤 높어. 그죠?
사백에 한 삼, 삼백오십? 그냥 한 사백 보면 되겠다.
요 집,
삼백오십 정도.
요 집 지으려고 이래 털어 닦았노?
예. 여기에 산소를 쓰려고.
어, 사, 상수원요?
산소, 산소.
산소!
예.
여기 이런 데는 평에 한 얼마 정도 가요?
여기도, 뭐, 뭐 몇십만 원씩 가죠.
평에 몇십만 원.
예.
요.
예. 그리고 여기 바로 도로, 도로 근접간에 가서, 예, 더 하죠, 아마.
그렇지. 교통성이 좋아갖고.
예.
평에 그러면 이십만 원 가겠네.
그러니까 막, 때려 잡았고, 하, 하, 하루 잡아도 그 정도는 안 가겠어요.
오.
음. 그래서 산소 쓰느라고 길을 낸 거야.
저거는 저 산소에 뭔, 아, 비석이 저런 비석이 있어?
음.
돌이 새카맣네.
모르는 거 쓰면.
여기도 뭐 집안에 뼈대가 좀 있는 집안 산소인가 보다.
아이고, 저게, 산소도 전대부터 내려오면서 그걸 또, 그걸 세워야 된다 그러더라고.
뼈대가 좀 있는 집 산소네.
음, 오래 이거,
야, 오래됐다, 비석.
이거 봐. 예. 한번 여기, 저, 봐, 이제 여기, 한번 달라붙어가지고 오래된 역사를 말해주잖아.
야. 야. 야, 근데 이거, 아니야, 이거 육이오 때, 전쟁 때 누가 총을 쐈어, 이게.
근데 이거 옮기면서 어떻게 뭐 깨진 것 같아.
그래, 그래, 이렇게 깨져.
아, 그런 경향도 있지. 맞아, 맞아, 맞아.
예.
응.
육이오 때,
맞아, 맞아. 그런 경우도 있지.
저, 저 도름나무 저거 주인이 있겠지?
아, 이거 지나갔네.
총알이 지나갔어, 맞아.
응, 이를 지나갔네.
예. 아니, 저 두릅나무 누가 주인이 있겠죠?
어이구야.
엄청 많네.
마음에.
예?
아까 그 형님.
어, 그분 거요?
예.
많이 따겠다. <laughs> 엄청 많이 따겠다.
맛있다지. 여기 그분이 여기서 올라가서 이게 다 그, 형님 거거든. 산이. 올라가면. 이게 옛날에 이게 다 밭에서 봐.
어, 밭이었다고요?
밭에다가 우리가 그때 큰 도로 나기 전에, 도로 나기 전에 이 오석길을 이렇게 걸어 다녔다고.
예. 걸어 다녔다고요?
요 길이 있었다고. 오석길.
내려갑시다. 어, 코가 시리다.
말추냐, 콧물.
<laughs> 아, 그럼 영하 이도인데 그러면.
응. 아직 뭐 내가 적긴 적구나. 콧물 안 나오는 거 보니 내가. <laughs>
아, 난 예전 산속에 있을 때 얼어갖고 그래.
음. 나도 추위를 많이 타건데, 이제.
야, 참드름나무 많네. 오우, 저기 다 참드름이요.
참드름나무가 많아요. 아, 산소 쓰려고 길을 요렇게 닦아놨구나.
그래. 옛날에 길이 이걸 올라왔어.
옛날에, 옛날 간날에요?
옛날에 이제 걸어 다녔대.
음, 참드름나무 여기 전부 다.
산길이
오, 참드름나무가 이름 많아요.
저 위에 저 위에 이래갖고 이렇게 길을요.
산에 나무를 안 했다니까 나무가 산에 저래 많잖아. 어, 내려갑시다. 추워, 추워. 이제는 뭐 산에 나무 안 했다니까 올라가면 나무가 천진데도 안 해. 나무를.
그러니까 요즘 산불 나도 크게 나잖아.
예, 나무 사서 떼잖아, 사서. 아, 이, 이 집은 지은 지가 오래됐죠, 이런 집도.
이거요?
예.
내가 말씀 정확하게 말씀드릴까?
예.
이게 요양은 우리 삼촌.
예.
할머니가 낳은 삼촌.
할머님이 낳은 삼촌.
예, 아들.
예. 예.
그 여기 기거했었거든.
어, 그럼 이게 한 몇 년 정도 됐을까?
한 몇 년이 아니고 몇십 년이지.
그러니까 몇십 년.
응. 그 우리 집에 그 연도수를 보면 이 집이 팔십 년?
예. 팔십 년요?
쉽게 널렁 잡아도 한 팔십 년?
오래됐네.
응.
근데 지, 지금 비워놓은 지 오래됐네.
응. 오래됐죠. 응.
그죠?
응. 다,
근데 저 흙벽이잖아, 흙벽.
다 이거 봐.
옛날에 지은 집이요.
이런 걸 보라고, 이거.
어떤 걸 보라고.
이게 완전 고, 고품이야, 고품.
<laughs> 아, 이게 들어가도 되나?
이게.
막 함부로.
아, 뭐, 그거 갖고 뭐, 저지르는 거 아닙니까? 뭐, 여기, 창고로 놓고네.
아, 또, 아, 그럼 기왕 여는 거 안에도 좀 보자고.
어, 창고로 놓고네, 창고로. 어, 봐봐.
어.
어, 상자 같은 거 열어놓고 이렇게 뭐.
이야. 근데 이게 옛날에 지은, 이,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부엌 아니, 부엌?
음, 어. 부엌이지, 부엌.
끄, 끄스름, 불 때 갖고 끄스름 봐.
이, 지금 고택에 이런 대문이 잘 없다고.
시커멓잖아. 이거는 옛날 대문이 맞아.
음, 음, 봐봐. 음, 이게, 이런 걸 다 찍어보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지, 지, 지금은 뭐, 뭐야고 보수를 해고 못을 박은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보수를 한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어디? 예. 잘못하면 무너지겠다. 근데 이 집도 마당에 참드름나무가 많네.
아우, 이거는 금방 먼저. 이게 막, 내려, 어, 내려, 없, 내려 없다니까.
와. 기왕에 구경하는 거 뒤에도 좀 한번 가봅시다. 기왕에 공짜 구경하는 거, 이건 뭐 건조기가 있다.
곤충, 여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팔십 년. 이야. 여름에 이런 데는 뱀 나오겠다.
여기가 습하다고.
어디요?
여기가 습하기 때문에, 요, 요, 어, 요런 게 사는 거예요.
아, 밑에 물이 흐르는구나.
돌에 붙여가지고.
이게 달래 아니에요? 달래?
뭐, 달래, 맞지?
뭔 달래 폭이 이렇구나.
달래, 맞지?
근데 이런 집이 이렇게, 이렇게 보여도 이게 잘 무너지지 않대.
왜냐면은,
안 무너지더라고요.
어, 집이 안 무너지냐, 그만큼 이렇게 위에 지붕부터 이렇게 저걸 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벽 자체도 내가 어저께 생각을 해갖고 집에 걸 봤는데, 벽체를 옛날에 왜, <clears throat> 원래는 옛날에 저게 뭐 수수깡이란가, 어, 이런 걸 해갖고 엮어가지고 벽체를 만들었단 말이야.
예. 수수깡. 저게 지금 보이잖아요, 수수깡. 저거, 저거 수수깡 아닌가?
예, 그죠? 어, 네.
저게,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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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정확한 거, 저게 정확한 거란 말이야. 근데 저것은, 어, 저것은 저렇게 해놓으면은
저게, 저게 수수깡이란 말이에요, 저게. 예.
빨리 안, 벽체가 안 무너진다는 얘기지.
빨리 안 무너진다고요?
그게 그만큼 세월이 흘렀다는 얘기지. 저게 이래 떨어져, 떨어져 나갔을 때는.
그럼 이 집은 비온 지가 한 얼마 정도 됐습니까?
팔십 년 됐어. 그 정도는 아니고, 한 오십 년 비어진 지가 오십 년, 육십 년?
팔, 오십 년?
아니, 더 됐나? 아니, 팔십 년 보면 되겠다.
팔십 년?
어, 팔십 년.
야, 오래됐다.
지금 내가 여기 고향 들어가 이십 년이니까, 어, 저게 고향 나가다 삼십 년, 오십 년.
오래됐네. 이게 뭔 나무지? 오도,
온나무, 참온나무.
이게 운지버섯 아니요?
맞아, 맞아. 운지버섯 맞아. 운지버섯 이거 맞아. 운지버섯. 응, 이거 온나무, 온나무.
<laughs> 온나무라고요?
예, 참온나무.
참온나무?
응.
이, 이 집도 빈집 같네.
이거는 작은 누나지.
작은 누님 집이라고요?
저번에 그 집에서 영상 찍을 때, 어, 아이고 잘 좀 부탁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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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하시던 그지.
어? 뭐 그런 그 작은 누나 집이라고 이제.
어, 어, 그럼 여긴 사람이 살아요?
아유, 기거는, 그러니까 주말마다 내려서 기거를 하거든.
별, 예. 아, 별장으로, 별장으로 쓰는구나.
걔는 사는 게 아니고, 응, 걔는 사는 게 아니고.
이 집, 이 집은 한 몇 년 됐어요?
응?
이 집은 지은 지 한 몇 년 됐나고?
이것도 똑같아, 밑에 거.
한 팔십 년? 야, 옛날 집인데.
이거 옛날 집이지.
아, 근데 수리를 했구나.
음, 수리, 이건 수리 지금 하는 중이지.
수리하는 중이라고요?
예.
이런 집은 살려면 한 얼마 정도면 살 수 있을까?
이게 지금 위에, 저에 컨테이너 조그만한 거 있죠?
예. 예.
거기에서 여기까지야. 그러니까 땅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비싸다고 봐야지.
아니, 그러니까 이, 예. 한 얼마 정도, 대략, 얼마 정도면 살 수 있을까?
대략 지금 내가 들은 것만 해도 이게 오천 넘게 주고 산 것 같은데.
오천만 원?
예.
아니, 이 빈집을
예.
오천만 원 넘게 주고 샀다고?
요거 하고 땅이 한 삼백 평 돼.
예. 땅 삼백 평에 다 쓰러져 가는 집을 오천만 원.
어. 어. 어.
야, 저기는, 저기는 뭐예요?
어디?
저 위에, 저, 저, 저거.
요거, 그거, 요거도 저게 거의, 저게 생활하려고 치운 거지.
예. 이 밑에 집에 딸려 있는 거예요?
뭐지?
이 집이.
이거, 요, 저기까지야. 저 컨테이너 있잖아. 저 보이지? 작은 거.
그럼 이 땅 평수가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요게 거만. 다 평지로 나은 게 같다는 얘기고, 실평수는 다 이게 저, 저기 된 게 아니고, 응?
예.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누가 만들어 놓은 거냐고. 요거, 요거.
요거?
예.
작은 명이 만든 거지.
어, 그 구경 좀 해보자.
이거 작은 명이 다 만드는 거야.
근데 이 돌멩이는 쌓아놓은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아, 그럼. 이거는 뭐냐면은,
예.
처음에 여기 누나가 사기 전에 여기가 밭을 공고리 쳐놨었던 거를 깨가지고 여기다 싼 거야.
예. 야, 오천만 원에 이렇게 땅이 평이 꽤 많은데 잘 샀네, 이거는. 그죠? 잘 산 거요. 오. 이게 맨, 맨드라미 같은데.
저, 맞아, 맞아, 맞아.
오천,
아우, 씨가 엄청나잖아, 이거 떨어지면. 나 저 작은 누나 집에 갖다 심었다가, 이제 씨를 거의 다 지웠는데, 아우, 뭐가 밭이 되더라고.
예. 아니, 오천만 원에 샀으면 잘 샀다요. 땅이 꽤, 평수가 꽤 되겠는데, 이 위에서부터.
여기 거의 거의 삼백 평 정도 나온다 그러더라고.
오, 잘 샀네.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또 뭐가 좋냐면은, 저 올라가다 이렇게 꺾어진데 고에 보면은 그 물탱크가 있어.
예. 예.
어, 물탱크. 교회 올라가면, 그거 그러니까, 어, 상수도도 여기 들어와 있지만은, 그거 가해로도 물을, 산물을 땡겨서 쓸 수 있는 게, 이거 와, 뭐.
음, 예.
이리 와보세요.
아주 잘 만들어 놨네. 잘 만들어 놨어요. 야, 잘 해놨다. 이거, 이거 완전히 농막이네.
여기 와봐. 내 금방인 게 뭐냐면, 아, 물 다 얼었다, 이게. 물 빼놔야 될 거야.
농막. 단지, 단, 단지.
또 강수가 얼겠다. 사장님, 오빠, 오늘 아침에 이거 어, 얼음, 그만 거 치고 얼음 퍼실래죠.
예?
사람이 싹 그랬잖아, 이렇게.
얼었네.
그지? 응. 이거 물 비워놔야 돼. 이거 달아, 이렇게 좀 못 쓰겠다. 이거 잘, 일로 잘 들어왔네.
요 안에는 구경, 구경할 쫙 맛배기를 조금,
어, 근데 여기 그 장게 있을걸? 여기 장가 하나 있을걸?
아, 잠가놨다.
아니, 장가 하나 있어.
그럼 이 물은 어디서 내려와요?
요게, 요게 산물이야, 요게.
산에서?
어.
여기 석회수 아니죠?
아니지. 석회석 같은 거 보라고. 석회석가 밑에 여기에 깔려가지고 뿌열걸? 근데 안 그렇잖아.
와, 그래. 예.
응.
잉크약 먹어도 되겠네.
뭐 되지?
저,
바로 보여줄게. 뭐 돼?
아, 야, 먹지 마라, 먹지 마라.
아,
아유, 아유, 아유. 예?
아이고, 이거는 저기 아프리카 있지?
예.
아프리카보다 몇 배의 조물이라고.
아, 그 먹으면 배 아프면 내가 또 병원에 싣고 가야 되잖아. <laughs>
아, 맛나네.
맛있어요?
응. 쇼, 그렇게 뭐, 내가 오늘 속이 뜨거운지 몰라서 그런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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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아이고, 그거 쏟으면 안 되지.
이거 담아놓으면 돌에 터져서 못 쓴다고.
아, 터진다고?
어, 터지지.
너무, 뭐,
한겨울에 그냥 놔두면.
저 뒤에, 뒤에 하면 낭떠러지, 이 뒤에 낭떠러지기 아니?
터진다니까. 어디, 어디.
낭떠러지기 아니?
좋잖아, 뭐. 야, 정신 차려 좋네.
와, 대추 봐, 대추, 대추.
이게, 이게, 작은 누나가, 그거 갖다 심으는 건데, 야, 누나가 요즘 바빠가지고 내려오지 못하니까 이걸 못 전한 것 같아.
오, 예, 예. 대추나무네.
누나 내려오면 다 주워가지고,
그럼 이 안에도, 여기 하우스에도 사람이 들어가서 잘 수 있겠네?
어, 그것도 자리, 잘 자리가 있어.
이, 이거는, 이거 하우스, 이거 농막 하는데 한 얼마 정도 들었을까요?
어.
이, 이게, 이게, 여기, 지금, 예,
어디, 이거, 이거요? 이 정도 같아도, 그, 파이프하고 사용하려 그러면은,
예.
음,
한 얼마 정도 들었을까?
뭐, 백 단위라고 보면 되죠.
백, 백만 원 정도?
음, 어, 천만 원 안 넘어가고, 백, 천만 원 미만으로 보면 되고.
예. 그럼 한 삼백?
그런 얘기 뭐하고, 그럼 어떻게 따라 어떻게 자 또 틀리니까 이걸 봤을 때 뭐냐면은,
예. 아, 요새 비닐하우스 하나 만드는 것도 천만 원 들어간다 그러던데.
그건 새로, 새 거에서 지금은 또 <clears throat> 파이프가 나오는 뒤의 차이가 틀려.
음, 예. 틀리다고요? 그래도 이게 한 삼백만 원 더 들었겠지?
한 명은 다 되지, 당연히.
삼백은 더 들었을 거예요.
어.
야.
그거 저게 평수가 만약에 백 평짜리 들려면은 지금 뭐 백 평, 오십 평, 육십 평 이런 거 나오, 막 나오잖아요.
예.
보조해서 지잖아, 농촌에서는.
예.
보조를 해주잖아.
보조해 준다고요?
어.
농막 짓는데 보조를 해준다고요?
아니, 하우스.
음.
이건 농막이 아니고 하우스라고.
그런데 이제 안에 사람이 생활을 하게 해놨다?
요즘 뭐 이제 그 한여름에 이제 와서 손님들하고 같이 뭐 밥도 먹, 밥도 먹고, 뭐 커피도 한잔 하고, 술도 뭐 뜨끈뜨끈하게 한잔 먹고 그런 자리란 얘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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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을 뜨끈뜨끈하게 먹어요? 어. 야, 그거 아주 농막 괜찮게 지어놨네. 괜찮아. 뷰, 뷰, 앞에 산 뷰도 좋고. 좋, 좋아요.
아,
맨드라미 많네, 아주.
음.
이 집은 땅도 잘 싸고야, 농막도 잘 지어놨네, 아주. 그죠? 농막도 잘 지어놨어, 농막도. 저 정도면 잘 지어놓은 거지, 뭐.
어,
근데 흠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은,
예,
에이, 뭐 이런 얘기 해야 되고 말아야 되는데, 어, 이 도로상에서
예.
아주 딱 안전거리, 멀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고, 여기서 걸으면 우리가 생각할 때 저까지 큰 도로까지 걸어가서 나가려 그러면은 어, 이 분?
아, 예. 음, 예. 이 분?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그냥 천천히 걸어간다면은 그 정도 걸릴 거야.
어, 천천히 걸어가면요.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걸어서 사람이 오 분 정도 거리 기다리면 무지한 먼 거리거든.
오 분요?
예.
오 분이 뭐 멀어.
어, 아니요. 걸어 오 분 거리가 사람 걸으면 엄청 멀리 간다고.
오 분이 멀다고?
예. 아, 아, 막 걸으면 많이 안 걸어보셔서 그렇구나.
글쎄, 걸음을 많이 걸었죠.
예. 예. 아니, 많이 안 걸어보면 그래.
<laughs>
오 분 거리가, 오 분, 십 분 거리가 이, 그, 길이가 짧은 거리가 아니라고.
예.
근데 내가 여기서 바로 얘기하는 게 막 한 일 분 삼십 초.
어,
그 큰 도로까지.
음, 이 또랑물 이것도 그냥 먹어도 될걸?
여기 아까 내가 먹던 물이야. 내려오는 물이야.
좀 전에 먹었던 물요.
음, 깨구리 한번 잡아볼까? 큰일 날 일이나. <laughs> 어, 있지.
여기 깨구리가 있어요? 누런 깨구리 있어?
아니, 겨울 깨구리 이거 잠자는, 잠, 잠, 잠 주무시는 분. <laughs>
깨구리 잘 잡는 사람 내 겨울에 그 전에 깨구리 잡는 데 따라가 보니까 맨손으로 잡대.
아, 그러면 서로 잡지, 이거.
쭈물쭈물해갖고 그냥 잡대.
예.
이야, 나 세상에 손도 안 시린지.
아유.
수유나무 아니요?
허허.
산수유 아니요? 산, 그럼 뭐, 뭔, 뭐, 뭔 나무, 뭔 나무입니까?
돌아가시겠네. 돌아가시겠네. 자도나무.
자두. 야, 건너 낙엽송 단풍이 잘 들었다.
이제 구석구석에 물이 들이가 저 산같이 보이잖아, 이쁘게.
예, 아주 잘 들었어.
단풍, 그거 노래가 나오잖아, 단풍 노래.
단풍이 잘 들어서.
저거, 저거, 빨리 저거, 저게 뭔지 알아요? 나무가?
모르겠는데?
응?
모르겠는데? 뭐요?
내가 봤을 때 낙엽송 같은데?
나, 나, 낙엽송 맞아요, 낙엽송.
낙엽송인데? 응, 낙엽송이잖아요. 그 낙엽송은 언제 심은 건 알고 계시지?
낙엽송. 옛날에 그 뭐지, 하전, 저 하전민들 독가, 독가촌 막 내려보내고 이럴 때.
아니, 그 시기가 대통령 박정희 시대 때야.
예, 맞아요.
그, 그, 묘목이.
예, 예, 예,
그 땔감 해수고 그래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저기 이제 나온 게 낙엽송이라고.
예.